2023년 3월 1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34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4장 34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아멘. 구약 성경에서의 소금과 관련되어진 구절들을 찾아보면 출애굽기 30장 35절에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소금을 물건의 부패를 방지하고 상하지 않도록 하는 기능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생선을 보관하거나 된장이나 간장같이 장기간 보존해야 할 음식에는 기본적으로 소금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약에서의 소금은 변질을 방지하고 오래도록 보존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레위기 2장 13절에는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약속은 상황이나 또 시간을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배신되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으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언약을 소금 언약이라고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식자재 중에서 가장 흔한 소금을 대할 때마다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떠올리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헤아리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에 나타난 소금은 오늘 누가복음 14장 34절에서와 같이 소금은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함과 같이 음식에 짠맛을 더하는 식재료로서의 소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설탕은 사람의 여러 혈관 질환을 유발하여 비만 또 당뇨 등 성인병뿐만 아니라 과도한 설탕의 섭취는 두피염과 탈모를 촉진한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래저래 경계의 대상이 되어지는 설탕을 대신한 식재료를 개발하였는데 오늘날 스테비아와 같은 설탕의 대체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짠맛을 대체하는 식재료가 개발되어지는 않았기에 여전히 유일하게 소금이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욥기서 6장 6절에 보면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라고 음식의 짠맛이 필요로 함을 또 유일한 대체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소금이 그 짠맛을 잃게 되어지면 소금은 아무 의미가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소금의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오늘 본문의 병행구절인 마가복음 9장 50절에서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명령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면 그 마음에 소금을 간직하고 이웃과 화목하도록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이웃과의 화목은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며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합니다. 제자는 변하지 않는 신실함으로 이웃을 대하여야 하며 그 맛의 짠맛을 대신할 수 없는 것처럼 다른 구원의 이름이 없기에 오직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우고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그 이웃과 화목하는 직분을 성실히 수행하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시며 한결같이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날에도 우리로 하나님 안에 구원 얻는 백성이 되어지게 하셨사오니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허락하셨사오니 이 하루를 위하여 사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충성하며 또 이웃을 섬기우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흩어져 있는 모든 하늘애교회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직장을 지켜주옵으며 또 그의 행하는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되어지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